네, 여러분, 저희 처음에는 오른쪽 무릎을 뿅 튀어나온 상태에서 양손을 으게 모아줄 거예요. 그래서 음악이 시작되면은 첫 번째 음파, 음파 나오면요, 그거는 무시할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음파, 음파, 두 번째부터 음파, 음파 이렇게 와줄 건데요. 저희가 이걸 약간 숨 쉬듯이 하나, 둘, 세 번 쳐줄 거예요. 다시 그래서 1, 2, 3, 4, 5 and 6, 7. 자, 이렇게 손을 열었다가 열었다가 닫고 열었다 닫고 닫았으면요, 그대로 손을 바깥으로 손바닥이 밖을 보게끔 해주시면서 올라올 거예요. 근데 이게 빨리 올라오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처음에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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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쿵, 음파, 음파 하고 그 다음에 또 음파, 음파 나오는데 이때 저희가 왼손은 뻗어주시고 오른손을 수영하듯이 갔다가 입을 한번 막아줄 거예요. 음파, 음파 하고 정면 보시면서 양손 가슴 위로 한 번, 두 번 쳐줄게요. 다시 여기서 음파, 음파, 쿵 이렇게 와줄 겁니다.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제일 처음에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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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쿵, 음파, 음파, 짠, 짠, 하나, 둘. 자, 이렇게 왔으면요, 바로 조금 춤이 빨라져요. 오른발 나가면서 1 and 2로 손이 나갈 건데요. 벌려줬다가 가슴 위에서 쭉 뻗어줄 거예요. 이때 다리 모양이 빵빵빵으로 바뀔 거예요. 빨라요. 처음에 무릎이 왼쪽 무릎 왼쪽 하늘, 왼쪽을 보고 있게끔 해주시고 짠, 짠, 짠으로 바꿀 거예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무릎이 저희가 총 하나, 둘, 세 번 바뀌죠? 손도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가슴, 하늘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천천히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번 더. 셋, one and. 자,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셋, 빵빵빵 이렇게 와줄 거예요. 자, 저희 수영부터 가볼게요. 수영하고 입 막고 숨 쉬어주고 하나, 둘, 셋 하시고 그대로 왼손을 팔꿈치를 이용해서 한 번, 두 번 쳐줄 건데요. 이때 무릎이 한 번 양쪽으로 정면 펴졌다가 두 번째 때는 오른쪽을 보게끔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하시고 둘, 둘.
오케이? 자, 수영부터 한 번 더. 수영 막고 숨 쉬고 빰빰빰 빠바바 해주시고 그대로 왼손을 밑에서 뒤로 앞으로 한 바퀴 굴려줄 거예요. 하나, 둘 하고 차, 차 와줄 건데요. 이때 지금 오른발을 들려있죠? 오른발이 하나, 둘 갔다가 뒤로 따다단 와줄 거예요. 오른발 뒤로 치고 왼발 들렸다가 다시 놓아주고 하나, 둘, 셋. 짠, 짠 하고 손 돌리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줄게요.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잡을게요. 셋, eight, 1 and a, 2 and a, 3, 4 이렇게 하시고 그대로 음파파 우리 요 포즈 돌린 상태에서 왼손은 허리, 오른손은 음파파 열고 닫고 해주시면 돼요. 열다, 열다 이렇게. 자, 다시 돌려볼게요. 돌리고 음파파. 이때 몸도 같이 하나, 둘 쳐줄 거예요. 뒤로 시작. 돌리고 돌리고 음파파 하셨으면요. 이번에 왼손으로 또 오른발 찍어줄 거예요. 이렇게 찍고 손 뻗고 발 바뀔 거예요. 다리 다시 찍고 오른손 뻗고 그 다음에 왼발 이용해서 한 번, 두 번 찍어줄 건데요. 한 번, 두 번 찍어줄 때 오른손, 왼손 수영 가줄게요. 그래서 하나, 둘. 다시 시작. 하나, 둘. 자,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이렇게 와줄 겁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음파, 음파, 짠, 짠, 짠. 열고, 셋, 짠, 짠, 짜잔. 1 and a, 2 and a, 3, 4. 음파파 찍고 벌리고 하나, 둘. 그 다음에 펭귄 모양 만들어 줄 거예요. 펭귄 만들고 걸어서 자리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도입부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셋, 에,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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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열고 셋, 에이, 하나, 둘, 셋, 넷, 따라란 두 번 치고 돌리고 음파파 찍고 에, 수영하고 자리 셋. 자, 이렇게 왔으면요. 그대로 바로 슬기씨 파트 넘어갈 건데요. 처음에 뒤로 양쪽 발 뒤로 같이 동시에 점프하면서 양손을 머리에 쳐줄 거예요. 양쪽 머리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그래서 차 하고 그대로 왼발 나오면서 왼쪽 어깨 뒤로 넘어가게끔 오른쪽 어깨 앞에 나오게 이렇게 쳐줄 건데요. 이때 왼발이 앞으로 나오고 오른발은 뒤로 빠질 거예요. 교차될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그래서 경고하는데 이렇게 경고하는데 나오는데요. 이때 모양이 오른발 뒤로 차주면서 뒤로 빠지면서 경고하는데 왼발이 나온다 생각하면 돼요. 시작! 경고하는데. 자, 이렇게 왔으면요. 그대로 다시 오른발 끌고 오면서 왼발을 오른손으로 싹 쓸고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치는 거. 1, 2, 3, 4. 한 번 더. 경고하는데 넌 조심해야 해. 착 하고 그대로 왼손으로 밀어줄 거예요. 비켜 하듯이 미는데요. 이때 골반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는데 앞으로 돌릴 거예요. 자, 쿵. 이 방향으로 쿵. 손 같이 쿵. 갔다가 모아주고, 이때 슬기씨는 중앙에 있기 때문에 막 많이 숙이거나 하지 않고 돌려서 그냥 상체만 살짝 숙였다가 펼쳐줄 거예요. 그래서 깊을지도 몰라 하면서 밖으로 쭉 밀어줄게요. 그래서 깊을지도 몰라 이렇게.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슬기씨 파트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7, 8. 경고하는데 조심해야 돼. 깊을지도 몰라 했으면요. 그대로 열어봤는데 나오는데 한 번, 두 번 찍어줄 거예요. 1, 2인데 저희 처음엔 상체 안 내려가고 1, 2, 그 다음에 상체 내려줄 거예요. 그래서 1, 2 살짝 살짝 민다 생각하면서 1, 2, 3, 4 갈 건데요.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데 갈 거예요. 둘 하고 손 X, 주먹 쥐고 X, 그 다음에 풀 거예요. 그래서 열어봤는데 1, 2. 이때 다리는 오른발 나오면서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데 인데 우리 요거 두 번 할 때 한 번, 두 번 발 찍어주시면 돼요. 다시 시작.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데 하고 이제 오른발 받치고 왼발 나오면서 왼손으로 한 번, 두 번 Z 그린다 생각하시고 한 번, 두 번 가줄 거예요. 쿵. 자, 다시 7, 8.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데 왜 나도 몰라 하면서 나도 몰라 하면서 다시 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 여기서부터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하고 그대로 이제 우리 웬디 씨 파트 넘어갈 건데요. 한 번 더 하고 넘어갈게요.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고 쿵, 짠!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데 왜 나도 몰라. 자, 이렇게 왔으면요. 바로 우리 손을 쫙 뻗을 거예요. 몰라 하고 다리 벌리시면서 뻗었다가 손을 한 번, 두 번, 세 번 오른손이 먼저 앞으로 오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나도 몰라 왔어요. 와서 1 뻗었다가 2, 3, and 4. 자, 다시 쭉 뻗었다가 1, 2, 3. 자, and 4 갈 때 이제 V자 만들어서 눈을 한번 쫙 쓸어줄 거예요. 근데 우리 아직 다리 안 갔어요. 쭉 갔으면요. 그대로 다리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줄 거예요. 따다 왼으로 밟아주면서 손을 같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포즈 만들어줄 거예요. 조금 웃겨요. 다시 쭉 뻗어서 1, 2, 3, 4 하면서 그 다음에 풀어줄 겁니다. 4에는 눈빛 보여주면서 한 번 더. 자, 나도 몰라 하고 슉 내게 묻지 마. 나 왜 그러는지 못 보니까 노래를 못해요. <laughs> 다시 한 번 더. 자, 쫙 뻗었으면은 바로 1, 2, 3, and 4 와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예리한 파트 이어갈 거예요. 쫙 갔으면요. 그대로 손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 할 거예요. 1, 2, 3, 4. 이때 오른발 뒤로 먼저 가면서 1, 2, 3, 4. 뒤로 오른발 받치면서 1, 다리 모아오시고 왼발 끌어오시고 다시 왼발 가면서 2, 오른발 끌어오시고 걸어줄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 1, 2, 3, 4. 이렇게 놔줄게요. 한 번 더 시작. 1, 2, 3, 4 하고 또 한 번 더 이쁘게 펭귄 모양 걸어줄 겁니다. 자, 다시 우리 여기서부터 가볼 건데요. 그 전 파트 해볼게요. 쭉 뻗어서 내게 묻지마 묻지 나 8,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같이 왔으면요. 바로 아린 씨 파트 넘어갈게요.
그래서 양손을 쭉 뻗었다가 모아와서 왼손이 위에 올라가게끔 해줄 거예요. 그래서 막 다시 여기서 막 답답하고 나오는데요. 이제 왼손이 위에 올라가 있죠? 손 뻗었다가 오른손 다시 위로 올라올 거예요. 요 모양에서 뻗었다가 다시 끌고 올 때는 오른손이 위로 올라오게끔. 그래서 막 답답하고 숨이 막히고 나올 건데요. 포즈는 손만 알려드릴게요. 손은 뻗었다가 모아왔어요. 왼손 온다 했어요. 다시 밀어서 오른손이 위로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바로 뻗어서 다시 당겨왔을 때 양손이 코로 갔다가 숨 한번 쉬어주고 가슴으로 쿵, 쿵. 다시 하나, 둘, 셋 와줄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셋, 에, 마. 답답하고 숨이 막히고 그리고 한 번 더 뻗으면서 당겨올 거예요. 꾹. 내게 빠진 거 맞지 하는 다른 멤버들은요. 내게 빠진 거 이제 양손을 허리에 두는데 이제 아이씨가 제스처 빠진 거 맞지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근데 저는 다른 멤버들처럼 할게요. 쭉 and 쿵 and 쑥 답답하고 and 내게 빠진 거 맞지 왔어요. 자, 여기까지 아이씨 파트 별로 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요. 그대로 이제 손을 쫙 뻗을 거예요. 조이씨 파트인데요. 손 양쪽 손 뻗으면서 오른쪽 발 앞으로 돌려주는데요. 이때 골반만 돌려줄 거예요. 골반을 앞으로 돌릴 건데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하나, 둘, 두 번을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맞지 하면 바로 1, 2, 3, 4 갔다가 양손 2, 2로 올려줄 거예요. 2, 2인데 이때 오른발 뒤로 빠지면서 2, 2. 자, 다시 한 번 더. 7, 8, 1, 2, 3, 4, 5, 6, 7. 왼발 뒤로 갈 거예요. 7, 그 다음 오른발 8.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7, 8, 1, 2, 3, 4, 5, 6, 7, 8 하시고 그대로 양손 허리에 얹고 하나, 둘, 셋, 네 번을 쳐줄 거예요. 골반을 오른쪽 방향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오른손만 펭귄 만들어서 자리로 가줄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조시 하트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이렇게 하셨으면요, 그대로 우리 이번에 수영을 할 거예요. 하이라이트 파트인데요. 이제 후렴 파트인데 여기서 수영하면서 수영하고 아자, 수영하고 아자 해줄 거예요. 수영한 손을 그대로 해서 끌어와주면 돼요. 수영, 착, 수영, 착. 이때 다리는 첫 번째 수영할 때 오른발을 같이 돌려서 와주고 아자 할 때 왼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7, 8, 1, 2 하고 이번엔 반대발 왼발부터 3, 4 이렇게 와줄 건데요. 이거 조금 빨라요. 그래서 1, 2 and 3, 4 이렇게 다시 한번 7, 8, 1, 2 and 3, 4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놓으시면서 왼발을 뒤로 보내주면서 다시 오른발 들릴 거예요. 저희 왼발 슬라이딩 하고 오른발 들렸죠. 이거 놓아주면서 왼발 다시 이동하면서 오른발 들고 앞으로 뒤로, 그래서 뒤로 앞으로 뒤로 갈 건데요. 우리 손은 feel the rhythm 먼저 이렇게 왼손이 앞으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갈 때는 오른손이 앞으로, 뒤로. 우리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줄 거예요. 연결해볼게요. 시작. Feel the rhythm. 몸이 기억하는. 그 다음에 저희가 뒤로 앞으로 뒤로 갔어요. 뒤인 상태면은 오른발 내려주면서 가슴을 양손으로 잡아줄게요. 잡아주고 그대로 오른손을 한 번, 두 번 알로하 댄스 추듯이 한 번, 두 번 꼬아서 가줄 건데요. 하나, 둘 갈 때 우리 몸도 같이 약간 웨이브 들어가면서 따라갈 거예요. 다리까지. 하나, 둘 이렇게 다리가 같이 따라가요. 왼발이 셋, one, two 이렇게 다시 수영부터 해볼게요. 6, 7, 8. Feel the rhythm. 몸이 흘러가는 대로. 좋아 하셨으면은 그대로 지금 오른손 들려있죠? 왼발 나가면서 오른손 가슴 위로, 그 다음에 오른발 나가면서 왼손 가슴 위로 올려줄 거예요. 손만 해볼게요. 여기서 두 번 가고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왼손 내려주면서 왼쪽 골반으로 왼손, 오른손. 손만 다시 시작. 1, 2, 3, 4. 한 번 더 시작. 1, 2, 3, 4 해줄 거예요. 다시 여기서 한 번, 두 번 가고 왼발 나간다 했어요. 발은 반대로 3. 그래서 발은 왼, 오, 왼, 오로 걸어가 줄 거예요. 다시 시작. 한 번, 두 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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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렇게 왔으면요. 그대로 오른쪽 면을 보여주면서 오른발이 땅 갔다가 당겨오면서 무릎이 살짝 굽혀질 거예요. 그래서 1, 2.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3. 한 번 더 시작. 1, 2, 3, 4 하시고 양손 뻗어주면서 주먹 쥐고 뻗어주면서 오른발이 나갈 거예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다시 한 번 더. 쿵, 쭉, 쿵, 쭉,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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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6, 7, 8. Feel the rhythm. 몸이 기억하는 대로 좋아하고 딴따라란 딴딴 바로 지금 딴따라라라라란 하시고 이번에 오른손으로 저리 비켜, 왼손으로 저리 비켜 해줄 거예요. 오른손부터 저리 비켜 가는데 이때 왼발이 뒤로 가면서 자리 이동했어요 원래. 근데 저희 제자리에서 할 거예요. 왼발, 오른발 해줄 거예요. 손과 발이 다 반대로 시작. 저리 비켜, 저리 비켜 하고 그대로 손을 둥글게 둥글게 말면서 왼쪽에서 하늘 위로 또로로롱 왔다가 숙이시면 됩니다. 슈, 쿵 와서 왼발 뒤로 가면서 짠 넘겨줄게요. 시작. 또로롱 앵쿵 하시고 모아주시면서 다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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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짠 음파 음파 와서 조그맣게 이번에는 강아지 수영을 해줄 거예요. 음파 음파 작게 수영하면서 자리로 이동할 건데요. 이때는 잔발 걸음으로 음파 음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둥글게 둥글게 할게요. 쿵 짠 차, 차, 차 하시고 그대로 한 번, 두 번 하셨으면 그대로 2, 3, 4 가는데요. 한 번, 두 번 하시고 이 손이 갈 때 오른쪽 다리도 들었다가 놓아주면서 하나, 둘, 셋, 넷, 쿵, 둘, 둘, 셋, 넷. 손은 우리 가슴 할 때는 열었다가 닫고 놔주고 손은 그냥 따라만 가주시면 돼요. 다시 우리 작게 하는 수영 해볼게요. 음파, 음파 하고 and one, 음파, 음파, 쿵, 음파, 음파. 이 다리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수영, 수영하고 둠파, 음파, 쿵, 음파, 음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왔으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수영 나갑니다. 왼손, 오른손 수영할 거예요. 왼손, 오른손. 이때 오른발에 계속 1, 2, 3, 4 들어주면서 왼발을 밟을 거예요. 그래서 1, 2, 3, 4. 왼손부터 시작. 음파, 음파 하시고 오른손 뒤로, 왼손 뒤로, 오른손 앞으로, 왼손 앞으로 올 건데요. 이때 다리는 벌렸다가 모아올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1, 2, 3 하시고 오른손 오른발, 왼손 왼발, 다시 오른손 왼손. 다리는 그냥 따단 따단 해주시면 돼요. 죄송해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음파 음파 하고 짠짜자잔 모아올 거예요. 손을 모아올 때 하듯이 양손도 뒤꿈치 입 쪽에 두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수영부터 연결할게요. 셋, 에잇. 음파 음파 짠짜자잔 차 하시고 양손 오른손이 위로 이렇게 확 그냥 하듯이 하고 왼손은 쭉 뻗어주시면 돼요. 탁 열어줄 건데요. 니은자 반대 모양으로 열어주는데 이때 다리가 벌려질 거예요. 다리 모양도 마찬가지로 왼쪽은 쭉 뻗어주시고 오른쪽은 굽혀진 상태로 벌리고 모았다가 다시 빼주시면 돼요. 빨라요. 좋아, 지금 쿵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다리만 해볼게요. 셋, 1, 2, 3, 4. 다시 시작. 1, 2, 3, 4. 한 번 더 시작. 1, 2, 3, 4. 손 같이 해볼게요. 시작. 1, 2, 3, 4. 하시고 그대로 왼손, 오른손 쳐줄 겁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셋, 쿵, 짠, 짠, 짠 하시고 something, here, 이렇게 맞춰줄게요. 다시 한 번 더 셋, 좋아, something, get it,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우리 이쪽 수영부터 쭉 연결해 볼게요. 셋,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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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1, 2, 3, 4, 7, 8. 자, 이렇게 오셨으면요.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쓸어주면서 하나, 오른쪽 손 또 모을 거예요. 손은 무릎 위에, 오른쪽 무릎 위에 한 번 끌어오시고 왼손도 마찬가지, 왼손 왼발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렇게 올 건데요. 이거 지그재그 뭐 이렇게 도미노로 쭉 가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해볼게요. 다시 셋, 1, 2, 3 하시고 기분 so so hot hot 나오는데 왼발 나가면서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바꿔주시면 돼요. 기분 so so hot hot. 그리고 그대로 오른손 또 도미노로 가는데 저희 첫 번째에 들어갈 거예요. 바로 뒤로 밀어주면서 왼쪽 무릎 굽히시고 슉 갔다가 치시면서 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해볼게요. 어디서부터 가냐면요. 여기서부터 쭉 연결해볼게요. 7, 8, 음파, 음파, 오왼, 오왼, 모고, 1, 2, 3, 4, 7, 8, 1, 2, 3, 4, 5, 6, 그리고 소, 소, 하, 하, 쭉 넘기고, 자, 포즈. 자, 네. 제가 준비한 파트는 이렇게 1절 분량이고요. 2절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따셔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반복된 동작도 있고 하니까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tutorial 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